시장은 현대차를 로봇 관련된 모멘텀 상당히 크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제작하거나 기술 개발 쪽으로 초점을 맞췄는데 이제는 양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음.
그러면 휴머노이드 로봇을 양산을 했을 때 가장 먼저 이제 들어가는 게 부품 쪽이 저는 수혜를 가장 먼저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음. 네. 이지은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또 다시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자, 대표님 오늘도 코스피 분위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사천 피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는데 이 랠리의 분위기 연말까지는 일단 쭉 이어질 수 있겠죠?
네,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요.
음.
전체적으로 결국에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주도해서 끌고 가야지 좀 우호적이라고 수급적인 요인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모습들이 연출이 되는 것도 상당히 긍정적이고요.
네.
미국에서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은 지속적으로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 시장에서는 이제 유동성이 좀 풍부해질 수 있는 기대감 충분히 살아있고 지금 십이월 일일부터는 미국에서 그 긴축이 종료가 돼요. 그러면 시장에, 시중에 돈이 풀리게 될 것이고 이런 부분들도 글로벌 시장으로 자금이 좀 흘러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도 제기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전반적으로는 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비트코인도 최근에 굉장히 변동성이 확대가 됐었는데 뭐 예전만큼의 가격대로 다시 회귀해 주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반등의 시그널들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
네. 음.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도 에이아이 버블론이 엄청나게 좀 확산이 되는 흐름이었는데 요즘에는 많이 좀 잠재워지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것들로 통해서 결국에는 그동안 좀 악재들이 있었던 부분들이 하나하나 좀 마무리 국면으로 진입을 했다라는 평가 속에 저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사천에 대한 부분들 지지는 십이월 달에 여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네. 음. 어.
좀 욕심을 부려본다면 어, 사천을 넘어서 사천삼백 뭐 이 정도까지 한번 부-, 부려보고 싶은데 연말 내로는, 어, 힘들 수는 있겠죠.
오. 연말 내로요? 오.
왜냐하면 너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거래일이.
<laughs> 네.
그렇지만 사천만 이번 연도 안에 좀 지켜주고 크게 밀리지만 않는다 한다면 내년 상반기에는 충분히 좋은 상승세가 유지되지 않을까, 더 오히려 탄력적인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금리 인하의 시그널들이 좀 강해지면서 확실히 우리 코스피도 좀 힘을 내주는 것 같습니다. 간밤 나왔었던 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또 예상외로 급감하면서 어제 나온 에이디피 또 민간 고용이랑 좀 엇갈리는 모습이 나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시장은 유동성 증가, 금리 인하한다 이 자신감을 그대로 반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따뜻한 연말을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코스피에서 지금 현대차 오십이 주 신고가 가고 있어요.
네.
이 관세 조정 이슈도 있고 또 미국에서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인지도, 인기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좀 로봇향 수급도 붙어 있을 것 같은데 현대차 계속해서 갈 수 있는 걸까요?
저는 좀 긍정으로 보고 있어요.
오.
그동안 관세 관련돼서 가장 많이 눌렸던 대표적인 섹터가 어딜까라고 한다면 사실 자동차가 많이 떠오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는 관세 관련돼서 뭐 예전처럼 무관세는 아니지만 그래도 십오 퍼센트 관세가 딱 결정이 됐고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해소가 됐다라는 거고요.
음.
관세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은 현대차를 로봇 관련된 모멘텀 상당히 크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테슬라도 옵티머스에 대한 이야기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결국에는 이 공정에 대한 부분들이 뭐 요즘 부품주들이 로봇 관련된 종목으로 엮이는 그런 기업들 상당히 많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공정이 좀 비슷하다 보니까 같은 사업을 영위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지금 완성차 업체들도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 굉장히 강하게 손을 뻗고 있는 모습인데 기존의 자동차 시장에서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제거가 되었고 이제는 신성장 동력으로 로봇과 자율주행에 대한 모멘텀이 더 부각받는 시기가 도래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이제 인베스터데이가 십이월 십일일에 열리거든요.
음.
여기서 주주환원 정책과 그리고 로봇에 대한 로드맵을 좀 제시를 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시장에서는 뭐 현대차 이미 환율이 상승함에 따라서 수혜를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사실 고환율 수혜주도 될 수 있지만 관세 비용을 떨쳐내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떨쳐내고 지금보다는 관세 비용에 대한 부담도 줄어들고 그러면 미국에서의 경쟁력도 강화가 되는데 여기에다가 로봇에 대한 부분들의 로드맵도 다시 좀 제시가 되고 주주 환원까지 붙어준다면 시장이 원하는 시나리오는 좀 완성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네. 음. 네. 음. 네.
항상 자동차 저평가다라는 이야기 많이 있었는데 지금 구간에서도 여전히 뭐 부담스럽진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저는 추가 상승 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워낙 좀 혼자 못 가기도 했었고 그동안 눌려왔던 만큼 연말 들어서 이제 로봇에 대한 모멘텀과 함께 아주 시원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만 거의 구 퍼센트 가까이 폭등하면서 삼십만 팔천 원 선을 지나가고 있는 현대차 이슈고요. 현대차가 최근에 이제 로봇 모멘텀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좀 자신감을 키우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이 로봇 쪽이 또 이렇게 국내에서 더 갈 수 있었던 게 트럼프 선생님의 말 한마디 때문이잖아요. 에이아이에 이어서 로봇도 적극적으로 육성 추진하겠다라는 말이 나오면서 최근 로봇 관련주들 말 그대로 들썩들썩하고 있습니다. 아, 다만 이게 정말 에이아이 초기 때와 좀 비슷한 모습이긴 한 것 같아요. 일단은 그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조금 더 선별된 우리가 전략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로봇 관련해서는 저희가 어떤 좀 기업에 주목을 해보는 게 좋을까요?
어, 일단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는 올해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많은 기업들이 뭐 시제품을 제작하거나 기술 개발 쪽으로 초점을 맞췄는데 이제는 시간이 좀 더 지나감에 따라서 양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음. 음.
그러면 휴머노이드 로봇을 양산을 했을 때 가장 먼저 이제 들어가는 게 부품 쪽이 저는 수혜를 가장 먼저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최근 시장의 움직임들을 보면은 물론 이미 너무 많이 올라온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기는 있어요. 뭐 사면이라든지 로보티즈라든지 대표적인 휴머노이드 감속기 관련된 기업이고 또 우림 피티에스도 그렇고 한라캐스트도 그렇고 지금 전체적으로 우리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서 특히 빅테크와의 협업을 할 수 있는 기업들 위주로 지금 상승세가 상당히 좀 강하게 나타났는데 일단 초반에는 결국에는 좀 어, 양상과 관련돼서 생각한다면 부품주들 중에서 액추에이터라든지 감속기 관련된 기업들이 좀 강할 것 같고 이제 뒤로 가면 갈수록 로봇이 인지하고 판단하고 수행하고 이런 데 있어서 뭐 센서라든지 그리고 칩이라든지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도 움직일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네.
근데 지금 시기에는 어, 정부 정책 쪽에서도 부품에 대한 국산화 이야기를 계속하는 걸 보면 저는 부품 쪽이 가장 좀 더 강한 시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좀 더 넓어서 확장시키면 자동화에 대한 부분들, 결국 로봇이 이렇게 산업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한 건 인력에 대한 인력난, 그리고 워낙 지금 임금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거를 대체하기 위한 수단으로 부각을 받은 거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기술 개발이 계속되고 있는 이 시점에 지금 자동화에 대한 수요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자동화 관련된 그런 시스템 솔루션을 갖고 있는 기업들, 이쪽도 저는 좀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자동화 관련된 시스템 로봇 쪽으로 일단은 주목을 해보자 말씀을 주셨고, 그렇다면 조금 대형, 그 로봇주 안에서도 대형주들보다는 그 밑에 있는 좀 부품단의 종목들을 접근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이시죠?
중장기적으로 보시면 대형, 대형 그 이제 지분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있잖아요.
네, 중장기적으로. 네. 네.
엘지에서 지분 갖고 있는 뭐 로보스타, 로보티즈, 엔젤로보 있을 거고, 두산은 또 그 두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 이렇게 있는데, 장기적으로는 사실 그 지분을 갖고 있는, 그러니까 결국 지금 대기업 단에서도 직접 로봇을 만들려고 하잖아요.
네. 음. 네. 네. 레인보우, 네. 어.
그래서 그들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은 중장기적으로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좀 탄력적인 종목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부품 쪽에서가 좀 탄력적인 모습들이 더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결국 중장기적으로는 이 대기업이 backer가 되어주는 종목들을 보는 게 맞지만 우리가 좀 단기적으로 탄력성만 놓고 봤을 때는 부품 쪽에 좀 중소형주를 공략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